가능하면 다음에 한번 그런 모임을, 아니, 그런 세미나를 한번 이 온라인 해드릴 거니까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이거 저희가 얘기했잖아요. 저희는 그 손절 가격은 그냥 다 알려드렸습니다만 제가 얘기했죠. 익절가는 하지 않는다. 익절가는 얘기하지 않는다. 익절가는 회원님한테 말씀드린다고 했는데 익절가를 제가 어제 오늘 보냈어요. 문자로. 왜냐면 이걸 또 했더니 또 뭐 제가 올렸거든요. 이거를 올렸더니 또 유튜브에 뭐 장우석 사단 뭐 너무 투기적인 거 아니냐, 뭐 단기적으로 단타 치고 막 단타 친다는 게 아니고 이거는 끝났어요. 이 종목은 M&A가 돼갖고 이 가격에서 끝난 거예요. 그냥 이 가격이 인수 가격이에요. 더 이상 올라가지 않는다니까요. 내용을 좀 보시고 뭐라고 하셔야 되는데 왜 뭐 저번에는 뭐죠? 저희 그 ES 인슈런스 같은 것들은 막 3배까지 먹는데 왜 이거 고작 2배 먹었다고 파냐 막 하시는데 이거 <laughs> 끝난 겁니다. 이거 끝난 거. 이 가격으로 인수가 되는 거예요. 그냥 이 가격에. 끝났기 때문에 저희가 그냥 하는 거죠. 이거 뭘, 이걸 아니면 이걸 끝까지 버티시면 주식 매수 청구권이 발동이 되면서 그때까지 기다리셔야 돼요. 예, 그렇게 하지 마셔야죠. 그건 할 필요가 없는 거죠. 그러니까 그냥 파시고 챙기신 다음에 딱 끝내면 됩니다. 예, 끝나면 됩니다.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지금은 안 올려요. 지금은 끝났어요. 지금은 안 합니다. 지금은 유튜브에 공개하지 않고 있습니다. 유튜브에서 공개하지 않고요. 그것도 유튜브를 저희가 홍보도 안 해서, 홍보도 안 하고 조용조용하게 올린, 왜냐면 저희가 어딘가 올려놔야지만 모든 분들이 인정합니다. 아, 얘네가 올렸구나. 우리끼리 수닥수닥 하다가 막 이거 먹었습니다 하는 게 아니고, 우리 오윤희 과장이 팀팀에 올리는 것들, 우리 오윤희 과장도 뭐 익절하는 가격도 올리잖아요. 다 저희 내부적으로 저희가 다, 예, 다 저희가 공유하고 있는 거라서 그걸 다 이제 오픈했죠. 근데 이제 이 정규 방송이 내일까지가 교육이 시작되고 목요일부터는 다 끊어집니다. 끊어지고 우리 회원님들만 받으시는 거예요. 근데 회원님들이 이왕이면 그 문자로 보내지 말고 그 똑같은 그 그림으로 좀 유튜브로 해서 저희가 유튜브 비공개로 보내드리는 거예요. 그 주소 딱 찍으면 그 비공개입니다. 비공개. 그냥 하세요. 그러니까 기계적으로 하라고 말씀드린 게 이제 이 종목들이에요. 기계적으로. 이거 다 일일이 분석 못 합니다, 여러분들. 하루에 4개씩 어떻게 분석하실 거예요? 못해요. 그냥 하세요. 그냥 따라서 하시고, 그 다음에 어떤 분들이 이런 얘기 하시거든요. 어떤 가치 투자라든지, 또 우리 안동호 팀장의 가치 투자에도 대가 아닙니까? 그 다음에 우리 또 그 오윤희 과장은 약간 단타 정도, 뭐 단타, 그러니까 틱 차트? 이런 거에 대한 또 대가고, 저는 사실 뭐 이제 기업을 설명해 준 정도밖에 안 되는데, 기본적으로 가치 투자를, 예, 꿈꾸든 아니면 뭐 상관없습니다. 뭐 액티브하게 거래하시는 분들은 똑같죠. 다. 워런 버핏도 가치 투자를 꿈꾸는 분도, 조지 소로스도 뭐 우리가 저기 뭐죠? 오늘도 키움 가서 가치 투자의 대가들을 얘기했습니다만, 모든 사람들의 목표는 돈을 버는 거예요.
수익을 내는 겁니다. 수익을 내는 거. 공부하자는 것도 아니고 주식을 멋지게 뭐 분석해서 저희가 리포트 쓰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, 어쨌거나 중요한 거는 저하고 우리 저희 장우 사단은 뭐냐면 항상 모여서 해야 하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 어쨌거나 회비 내지 않습니까? 회비? 회비 내잖아요. 이거 무료가 아니거든요. 그 회비를 최소한 10배 정도까지 저희가 벌어줘야겠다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최선을 다해서 그런 종목을 안 좋죠. 안 좋아요. 이거는 그런 거, 이거 바이오는 그렇게 접근하시면 안 돼요. 바이오는 그렇게 접근하시면 안 됩니다. 나중에 한번 저희가 오늘은 이제 교육 시간이기 때문에 나중에 원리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 겁니다. 한번 그건 나중에 설명을 드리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문자를 받으신 거 링크 안 열려요? 링크 안 열립니까? 링크 다 열리는 건 제가 테스트해서 보낸 건데 그 링크가 열려요. 네, 링크 열립니다. 안 열린다. 안 열린다고요? 그러면 제가 한번 저희 쪽 혹시 URL, URL 잠깐만요. URL 저희가 테스트 몇 번 하고 보내는 건데, 왜냐면 그게 숫자에, 그러니까 그런 거에 익숙해진 분들이 많으셔갖고 그걸 또 좋아하시는 분 때문에 저희가 그렇게 보내는 건데요. 받으셔야 되는데, 아, 잘라야 됩니다. 그냥 누르시면 안 되죠. 붙어서 나가, 아, 그게 붙어서 나가서 그런 것 같아요. 잠깐만요. 예, 열립니다. 열립니다. 제가 보내드렸습니다. 예, 보내드렸어요. 지금 안 열린다는 분한테 제가 문자로 보내드렸으니까요. 보시면 됩니다. 문자 안 왔다고요? 여기다 올려드릴게요. 일단은 저희가 원래는 교육 중에는 서비스를 잠깐 멈춰야 되는데 또 이제 알으셔야 되니까, 왜냐면 저희가 그 매매를 하시는 분들 계세요. 직접 지금 최근에. 그러니까 제가 해드릴게요. 잠깐만요. 네, 한 분은 제가 해결해 드렸고요. 제가 나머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. 잠시만요. 요대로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그렇죠. 그거를, 수신 거부는 의무사항인데, 그걸까지 붙여갖고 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. 일단은 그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오늘 강의가 많이 지연됐기 때문에 빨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시작할게요. 어제 이제 어떤 분의 이제 건의사항을 제가 접수했습니다. 너무 샤우팅하는 거 아니야. 너무 소리 지른다. 그래서 제가 약간 그 톤을 낮춰갖고, 제가 목소리가 작은 편이 아닙니다. 어쨌거나 약간 톤을 낮춰갖고 조용조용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교육은 예, 좋은 주식 리스트 만들기부터 시작할 겁니다. 일단은 중급 과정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내일이 아마 고급인데, 내일은 정말 집중 많이 하셔야 되고요. 오늘도 물론 해야 되지만 내일로 넘어가기 전에 상당히 중요한 어떤 교량적인 역할을 하는 게 오늘이기 때문에 잘 들으셔야 됩니다. 자, 시작하겠습니다. 제가 어제든 뭐든 언제든 간에 많은 분들이 제일 모르시는 걸 제가 먼저 짚고 넘어갈게요. 제가 틈틈이, 기초는 어제였냐, 어제 아니었냐고 말씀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, 기초는 제가 틈틈이 다 초급 때 넣어놓고 중급, 고급에 다 녹여내겠습니다. 한 번씩. 왜냐면 기초만 쭉 하면 재미가 없어요. 지금 보시는 거는 S&P 500 지수, 다우 30, 나스닥 종합지수에 대한 시총을 보여주는 거예요. 시총을. S&P 500 지수가 25조 달러, 그 다음에 다우가 6.8조 달러, 나스닥이 8조 달러. 어마어마한 크기로 S&P 500이 크다라고 보여드리는 겁니다. 그럼 다 합치면 얼마입니까? 이게 다 합치면 대충 8, 33, 그냥 7 잡고, 예, 40조 달러? 예, 대충 40조 달러죠. 그러면 얼마입니까? 원화로 치면? 예, 사경 4천조 원? 뭐, 사경 5천조 원 왔다 갔다 하겠죠? 원화로 치면 계산하면. 예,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4.5경 원이라는 얘기를 그래서 말씀드리는 겁니다. 이제 아시죠? 이게 전체